담대히 나가자 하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평창 올림픽을 하고 있는데 아무나 올림픽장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미리 표를 끊었다든지, 특별히 이번에 그 남북한 그 예술단이 와서 공연할 때 보니까 철저히 검사합니다. 머리끝 발끝까지 조그만 동전하다도 다 검사해서 마지막 들여보내는 것을 봤습니다. 자원봉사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등록하고 심사를 받고 다 거쳐서 정말 자격 있는가 다 판단해서 그렇게 하는 것을 봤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기준에 안 맞으면 할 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정말 성도에게 가장 큰 특권을 주신 것으로 말씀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어다. 담대히 나가자. 담대히 나가자입니다. 성당 안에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그냥이 아니라 담대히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보좌입니까? 은혜의 보좌라고 말씀합니다. 은혜의 보좌이기 때문에 성도만이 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 은혜로 여기는 분 받은 사람. 원래 하나님의 보좌는 왕의 보좌잖아요. 의미하시고 심판의 칼이 존재하는 심판의 보좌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은혜의 보좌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말하는 거죠. 아무 공로 없지만, 진짜 아무 공로 없지만, 아무 특권 없지만 정말 은혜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무, 무상으로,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만, 특별히 우리에게만 하나님이 그 보좌에 나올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좌는 하나의 상징적으로 구약시대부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보좌하면 지성소를 말하죠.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특별히 택함 받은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뭐가 존재합니까? 하나님이 계신다 하는 하나님 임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혜택을 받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려고, 죄사함을 받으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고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런 것을 구약 성경은 지성소에 이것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값없이 주시는 은총입니다.
무엇을 했습니까? 구약시대의 성도들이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이 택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택해서 결국 때가 되니까 예수를 믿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리고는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서 죄사함을 받게 해서 하나님 보좌 앞에 임재 앞에 나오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은혜의 보좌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은혜의 보좌가 됩니까? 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은혜의 보좌라고 말씀하면서 담대히 나오라고 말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큰 대제사장이 있대요. 그냥 대제사장이 아니라 앞에 큰 자를 붙였어요. 이건 인간의 제사장과 다른 제사장이죠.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제를 드리고 가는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대제사장 중에 특별히 택한 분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아론을 비롯해서 그러니까 대제사장이죠. 일 년에 속죄소를, 예, 속죄제를 드리러 갑니다. 자신의 죄와 더불어서 모든 백성의 죄를 안고 그가 들어가죠. 일 년에 딱 한 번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이 뭐라고 해요? 예수님은 거기 앞에다가 큰 자를 붙였어요. 인간 대제사장과 다른, 다른 큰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이 대제사장은 무엇이죠? 죄가 없답니다. 우리같이 연약함을 다 받으셨고 또 시험도 당하셨지만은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대제사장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하는 인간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분은 큰 대제사장인데 죄가 없대요. 죄가. 그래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신 정말 죄 없으신 분만 속죄 제물이 되는 그것을 지금 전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큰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그분이 누구라고요? 죄가 없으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됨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일을 증명하죠. 우리와 다르게 탄생하셨어요. 예수님 탄생을 어떻게 예고하죠? 우리는 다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인간의 혈통을 따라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고아도 분명히 아버지가 있어요. 어머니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에요. 어머니들은 있지요. 그러나 씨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어떤 계대가 아니라 성령으로 예수님은 탄생했다고 말씀합니다. 다른 존재입니다.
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가? 자격 없지만 공로 없지만 나를 대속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이 큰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이분은 누구냐? 죄가 없으신 완벽한 제물 되심으로 속죄제 구속을 이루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의 공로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공로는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그럼 이 공로는 누구의 공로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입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내가 오늘 은혜의 보좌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거기는 심판의 보좌가 아니에요. 어미한 보좌가 아니라 오늘도 은혜에 값없이 주시는 은혜, 값없이 주신 죄사함, 값없이 주신 하나님과의 소통을 이루는 그 보좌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죄 없으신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사 육신의 죄를 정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죄를 누구에게 다 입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짊어지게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자기 백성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 지우, 지웠어, 지웠어. 예. 등산을 이렇게 예, 프로그램을 한 번씩 보면 히말라야라든지 뭐 이런 데 올라가는 분들을 보면 셀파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자기 짐이 아니에요. 산을 정복하는 사람들이 짐을 지고 돈을 받고 가는 사람입니다. 언젠가는 그것을 다 벗어놓고 결국은 그들을 위해서 다 주는 그런 셀파를 말하고 있어요. 그 셀파도 남의 짐을 지고 헌신적으로 일해 주지만 거기에 대한 대가를 다 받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든 죄를 그가 짊어지셨다 하는 것은 값없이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의 약속 그대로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를 세워놓기 위해서 큰 대제사장으로 죄 없이 몸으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 담대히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까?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셔서 우리 하나님 사이를 관계를 회복시켜 줬기 때문에 당당히 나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 있게 당당히 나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죄를 사해 주시려고 큰 대제사장이 됐다는 거예요. 큰 대제사장의 목적이 있습니다. 왜 그랬다고요? 우리 죄를 대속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 큰 대제사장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죄 아니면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전부 우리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나가 대제사장으로, 큰 대제사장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통하려고 그 공로를 하나님께 바쳐서 헌신함으로 이루어 놓았다는 거예요. 담대히 나가지 않는 것은 뭡니까? 불순종의 죄를 짓는 거예요. 이렇게 길까지 다 열어놓았는데 그걸 그대로 내가 안고 말해 낑낑대고 만약 그렇게 산다면 이건 뭐예요? 불순종의 죄인 거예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에 대한 외면이 외면. 담대히 신앙생활을 나가셔야 돼요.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께 묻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요. 반드시 그러셔야 돼요. 우리는. 그것이 불순종의 죄가 아니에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은 특별히 예수께서 이루신 큰 대제사장의 죄 없인 몸으로 바치신 것은 뭐냐? 완벽한 단번에 이룬 제사라고 말해요. 우리는 부족하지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제사는 완벽하지 못했어요. 일 년마다 드렸어요. 왜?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기 때문에. 자신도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까지도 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이거 완벽한 제사, 완전한 제사가 아닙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그렇게 해서 예수께서 단번에 우리 구속을 완성하기 위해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이 단번에 완벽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헌신하고 예수님께 나갈 때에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좀 더 어떻게 잘 보 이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완벽한 제사를 드신 그 주님의 그 공로를 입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에이, 나 같은 것이 한 주간 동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나를 잃을까 이런 생각할 필요 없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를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신 그 주님의 이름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죄 짓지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우리 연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가면 우리 주님은 예수 이름의 그 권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또 담대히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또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그 속죄 사역은 예수님 우리를 죄 사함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동정하시기 때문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동정하실 수 있느니라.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그렇지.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 그랬어요. 연약함을 동정한다 그 말이지. 우리 다 여러분이나 저나 연약한 존재예요. 유혹에 잘 넘어가고요. 이웃을 정죄하고요. 비판하고요. 싸움질하고요. 우리 날마다 그래요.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알면서도 죄를 짓고 몰라서도 죄를 짓고 가면서 죄를 짓고 속으로 죄를 짓고 마음으로 죄를 짓고 생각으로 죄를 짓고 말로 죄를 짓고 수도 없이 그래요. 손으로 죄를 짓고요. 발걸음으로 죄를 짓고 눈으로 죄를 짓고요. 연약한 존재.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동정이란 단어는 함께 고난을 당한다 그 말이에요. 대충 듣고 마는 게 아니에요. 함께 그 자리에서 그 사람 입장에 서서 고난을 당한다는 거예요. 같이 아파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습니까? 무슨 권세로? 예수님이 이것을 내 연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동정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 가지고 주께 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는 모든 것이 조건이 다 붙어 있어요. 자격이 있어야 돼요. 자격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동사무소 직원 그 자리에 여러분 가서 앉으면 다 써줍니까? 안 써줘요. 안 써줘요. 여기 올라와서 여러분 다 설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해요. 특별하게 그게 택한 사람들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은 다 조건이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그건 조건이 없는 거예요. 단 하나 큰 대제사장 때문에 나갈 수 있는 것인데 그분이 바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가지고 가면 돼요. 가져가면 돼요. 정말 동정하시는 함께 고난을 받으시는. 이걸 좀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도 이 땅에서 우리를 동정하시는데, 우리의 몸소 그분이 정말 동정하시는 분인데 왜 그러냐? 진짜 우리를, 우리에게 공감하시는 몸소 체험한 주님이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말씀해요. 모든 일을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모든 일을 똑같이 시험 받았다. 마귀의 수많은 시험을 예수님도 똑같이 받았다. 잘한다 그 말이에요. 동병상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함께 거기에 같이 하면은 동지의식인 동지의식. 그래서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 잘 들어져요. 당신이 어떻게 내 형편을 압니까? 그 형편에 같이 살아본 사람은 아는 거지. 근데 안 살아본 사람은 모른다는 거예요. 마, 마, 그 말이 맞아요. 검단동을 누가 잘 알겠습니까? 검단동 주민들이 잘 알지요. 검단교회를 누가 잘 알아요? 우리가 잘 아는 것이지. 다른 교회들이 잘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연약함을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탄생부터 그렇잖아요. 예수님. 가난하게 마구간에 태어나시고 가난하게 성장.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 잘 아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제 수많은 고난과 핍박을 받았어요. 마귀의 시험도 다 받으셨어요. 나중에 십자가로 나갈 때 어떻게 나갔어요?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 매를 맞으면서 수많은 수모 속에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예수님이 그렇게 나가셨어요. 시험을 받았다는 거예요. 몸소 체험했던 체험했던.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아시는, 정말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약점마저도 다 아시는 그 주님. 마귀에게 쉽게 넘어지는, 은혜를 쉽게 쏟는 우리인 것을 예수님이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 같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큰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동정하시는 분입니다. 그분 앞에 여러분 정말 담대히 나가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가야 할까? 아, 먼저 이거부터 한번 생각합시다. 만약 나가게 되면 어떤 혜택을 받을까 하는 겁니다. 여기에 특별히 연약함을 동정한다 하는 말을 조금 다른 말로 바꾸면 진짜 우리의 참 위로자가 되신다, 이런 말입니다. 정말 주님께 나가면 주님께 큰 위로를 받는다. 나도 안다 하는 그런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다 안다.
내 너를 참으로 도와주겠다. 정말 홀로 가는 것 같은 외롭고 쓸쓸한 우리들, 참 친구가 없는 우리들에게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주겠다. 나도 그렇게 해봤어. 예수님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될 것이고 얼마나 우리가 힘이 되고 우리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예수께로 오면 예수님이 진짜 위로자가 돼서 우리의 짐을 맡아주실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천국을 소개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마지막 우리 인간의 종착역인 그 천국에서 진짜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눈물 씻어주시고 아픈 것이나 곡하는 것도 없는 정말 영원한 참 삶을, 영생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감을 마지막 우리 인생길의 결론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누가 우리의 위로자라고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주께 나가면 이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보가 누굽니까? 어리석은 사람이 누굽니까? 나가지 않는 사람이 바보예요. 예수님 붙잡지 않는 사람이 바보예요. 세상에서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 한탄하지 마시고 오늘 성경이 말하는 대로 큰 대제사장 앞에 큰 대제사장 나가면 예수님 어떻게 우리를 진짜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용기 주시고 힘 주신다는 거예요. 잠깐 올라오기 전에 인터넷을 잠깐 이렇게 글을 봤어요. 이번에 그 국정원에 걸린 그, 그러니까 탈북한 사람이 걸렸어요. 예. 북한에다가 쌀 백오십 가마를 보냈어요. 보냈어요. 왜 그랬냐 그랬더니 북한에 자기 그 두고 온 아들이 있던 아들. 도저히 아들이 보고 싶어가지고 탈북을 다시 이제 했는데 이제 다시 북한으로 이제 가려고 이제 먼저 이제 북한에다 그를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국정원에 걸려버렸어요. 그 구속이 됐어요. 여러분, 세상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보기 위해서 뻔히 그곳에 가면 자기가 잡혀가지고 정말 그 수용소에 들어가서 잘못하면 죽잖아요. 그런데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그 아들 하나 찾아보려고. 쌀을 막 사가지고 막 백오십 가마 하나 보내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든지 간에 참 도움을 받으려고 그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세상에도 그러잖아요. 하물며 나를 사랑하신 자기 몸까지 주신 그 주님 앞에 우리가 가면 진짜 그분이 우리를 위로하신다는데 이것 포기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 주께로 나가면 주님이 진짜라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는 은혜를 꼭 찾아먹고 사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습니다. 여러분 잘 알죠? 긍휼이란 말이 뭐죠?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진짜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정말 돕는 것입니다. 우리 어떤 처지마저도 다 감싸 안아서 아무 조건 없이 긍휼에 풍성한 그 하나님, 에베소서 이 장을 보십시오. 그 구원이 어떻게 긍휼 하나님의 뭐, 뭐가요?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사랑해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그때그때 정말 필요한 것 돕는 은혜, 정말 그때그때 정말 하나님 은혜가 없이 살 수 없는 그 모든 것 하나 챙겨서 주님이 주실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이 은혜 속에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때그때 적절한 때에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 긍휼의 사랑으로 오셔서 아무 조건 없이 참 사랑을 펼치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 붙잡혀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가 시험받아 고난을 당하신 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시험을 다 받았기 때문에 능히 도우실 수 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긴 그 권세로 진짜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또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까? 나가는 자에게 어떤 혜택을 주실까? 주님 우리 인생의 모본이 된다, 모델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린 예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따라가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왜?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야, 누가 이렇게 살았더니 뭐 대구에 뭐 수성구에 몇 평 아파트를 샀더라. 이런 거 따라가시면 안 돼. 누구 따라가라고요? 예수님 따라가시면 돼요. 왜? 그분이 우리의 모델이라 하는 거예요. 정말 천국 가는 그 길을 똑바로 사셨어. 똑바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셨어요. 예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았어요. 예수는, 예수님은 죄나 사단의 권세나 어떠한 것에도 예수님은 절대로 지지 않아요. 승리하시, 승리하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아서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본을 끼쳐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사시면 돼요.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라. 진짜 위로자가 됐어. 정말 능히 못할 위로가 없도록 예수님 그렇게 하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이 사실을 꼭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정말 이렇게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흔들리지 말고 사셔야 돼요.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뭐라고요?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굳게 잡을지어다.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말고 말이에요. 굳게 잡고 가라는 거예요. 뭘요? 믿는 도리를. 지금 들으셨잖아요. 지금 들으셨. 이 도리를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흔들흔들리지 마시고. 또 한 주간 동안 세상 가면 세상에 수많은 걸 우리가 접해요. 세상 말 접하고 가치관을 접하고 수많은 우상 숭배자들 여러분 만나게 될 거예요. 세상의 쾌락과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나 흔들리지 마셔야 돼요. 뭘요? 믿는 도리 굳게 잡고 가시라. 이 우리가 진짜라는 우리가 진짜. 우리가 승리자라니까.
두 번째는 십육 절입니다. 같이 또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지어다. 담대히 나가야, 담대히 나가야 돼. 원문을 보면 솔직하다 하는 말이거든요. 숨김없이 하는 말. 확신을 가지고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이 말. 주께 아무것도 숨기지 마시오. 솔직하게, 솔직하게. 이게 담대함이래. 이게 담대함이래. 배짱 좋게 뭐 이게 아니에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허물만 허물이 있으면 허물이 있는 그대로 가서 솔직하게 내놓는 거예요. 내놓는 거예요. 이게 담대함이에요. 담대함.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주신 특권, 은혜의 보좌 앞에 큰 대제사장이 이루신 그 사역에 찾아먹는, 찾아먹는, 다 내려놓고 진짜 도움을 받고 진짜 위로를 받고 우리의 연약함을 다 내려놓고 은혜로 충만하게 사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